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왜 우리는 같은 사람과 같은 문제로 자꾸 비슷한 싸움을 반복하게 될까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상대가 달라서라기보다 늘 비슷한 방식으로 반응하고 있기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요, 그 반복을 어떻게 조금씩 멈출 수 있을지, 내가 어디서 다른 선택을 해볼 수 있을지 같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다툴 때 흔히 이렇게 말하죠. 화가 나서 그랬어요. 그런데요, 조금만 더 들여다보면 보다 먼저 올라오는 감정이 있습니다. 바로 불안이죠. 상대가 멀어질까봐, 관계가 틀어질까봐, 그래서 마음이 조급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더 다가가고요, 어떤 사람은 더 물러납니다. 겉으로 보면 정반대 같지만 사실은 같은 마음에서 나오는 반응인 경우가 많습니다. 관계가 힘들어질 때를 떠올려 보면요, 내 감정에 내가 끌려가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상대방의 말 한마디에 하루의 기분이 흔들리고 상대 반응 하나하나에 마음이 무너지기도 하지요. 이럴 땐 필요한 게 뭘까요? 관계 안에 있으면서도 내 마음을 한 발짝 떨어져서 볼 수 있는 힘입니다. 네, 이 힘이 있으면요, 가까워도 덜 흔들리고 잠시 멀어져도 덜 불안해집니다. 이 힘이 약할수록 사람은 늘 하던 반응을 자동으로 반복하게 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지요? 상대가 조용해지면 괜히 마음이 불안해지는 사람? 왜 말이 없어졌지? 혹시 나한테 마음이 변한 걸까? 식은 걸까? 그런 건 아닐까? 그래서 더 묻고, 그래서 더 발 걸고, 더 가까이 다가가려고 하죠. 반대로는요, 대화가 길어질수록 숨이 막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지금은 그만하고 싶다, 혼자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 라고 느끼면서요. 그래서 말이 줄어들고 조금 거리를 두게 되기도 하죠. 중요한 것은요, 누가 옳고 그르냐가 아닙니다. 두 사람 다 지금 이 관계가 불안하다는 신호를 각자 다른 방식으로 보내고 있을 뿐이죠. 관계가 팽팽해질 때를 떠올려 보세요. 그 불편한 공기를 오래 버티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아이의 문제나 일 이야기나 원가족 이야기, 아니면 그것도 힘들면 휴대폰이나 게임으로, 그렇게 취미생활로 과도하게 시간을 보내곤 합니다. 그것이 잠깐은 덜 불편해질 수 있지만 정작 중요한 이야기는 뒤로 물러나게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도움이 되는 시작은요, 상대를 설득하는 게 아니라 잠깐 멈추는 겁니다. 말이 튀어나오기 직전에 아, 지금 내가 불안해서 이러고 있나? 스스로에게 말해보는 거죠. 이 한 박자가 늘 반복하던 흐름을 조금 더 순하게 만들어줍니다. 상대를 공격하지 않으면서도 내 마음을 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늘 붙잡는 쪽이라면요, 조금 더 다가가도 관계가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는 경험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늘 물러나는 쪽이라면요, 조금 더 물러나도 내가 사라지지 않는다는 걸 느낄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아주 작은 변화라도 반복되면 관계의 분위기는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상담을 할 때 부모 상담에서는요, 아이만 문제 삼지 않습니다. 부모의 마음이 어디서 흔들리고 있는지도 함께 살펴봅니다. 부부 상담에서는요, 옳고 그름도 따져야 되겠지만 그보다 앞서 누가 더 맞았는지보다 누가 더 힘들었는지를 살펴보는 건 필요합니다. 개인 상담에서는요, 왜 나는 늘 이런 역할을 하게 될까라는 질문으로 그동안의 관계 경험을 차분히 돌아봅니다. 이렇듯 관계는요, 상대를 바꿔서 좋아지는 경우보다 내 반응이 조금 달라질 때 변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이 중요해집니다. 상대를 바꾸지 않아도 나는 여기서 다른 선택을 해볼 수 있을까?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질 수 있을 때 관계는 싸움의 반복이 아니라 서로를 조금 더 이해하는 시간이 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